오늘의 one point 레슨은 포핸드 후위 스텝에 이어서 오늘은 백핸드 후위 스텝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백핸드 후위 스텝은 총 4가지 스텝이 있어요. 이 4가지 스텝을 처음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스텝은 배드민턴 클럽에 가셔서 처음 배울 때 하시는 스텝. 간단해요. 여기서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셋. 다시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셋. 이게 기초인데 내가 보폭이 너무 좁다, 멀리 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왼발을 한 번 더 밟는 거예요. 왼발을 딛고 뛰고 스윙, 둘, 셋. 자, 왼발을 한 번 더 딛는 거예요. 왼발 딛고 한 번 뛰고 스윙. 자, 지금처럼 다시 뛰고 스윙, 둘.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내가 폼을 갖고 가면 약간 대각선을 바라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깊숙이 백 쪽으로 들어가면 오른발을 그 방향으로 빼다 보면 이렇게 대각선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대각선을 보더라도 직선을 보면서 스윙해 놓고 그 다음에 틀어서 가시는 거예요. 지금처럼 다시 살짝 틀어져도 직선 보고 스윙, 하나, 둘, 셋. 자, 이제 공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빼고 지금처럼. 자, 이제 두 번째 스텝은 사이드 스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냥 아까는 왼발을 딛고 바로 나갔죠? 왼발을 딛고 바로 스텝을 딱딱 맞췄잖아요. 근데 게임할 때는 이 스텝이 또 안 나올 수 있어요. 이거를 응용해서 하려면 사이드 스텝을 한 후에 가는 거예요. 자, 사이드 스텝 한 후에 발 빼고 스윙. 자, 다시. 자, 게임 중이에요. 그럼 사이드 스텝 하다 오른발 빼고 스윙. 자, 빼고 스윙. 자, 한번 해볼게요. 스윙. 자, 움직이다가 빼고 스윙. 자, 지금 세 번째 스텝은 그런 경우 있어요. 내가 이 스텝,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배운 스텝이 잘 되지 않는다. 나는 중심 잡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 그게 뭐냐면 바로 오른발을 뒤로 백 스텝으로 밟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잔발로 밟다가 오른발 빼고 스윙. 자, 다시 잔발로 고르다가 빼고 스윙. 자, 이게 게임 중에서도 나오거든요. 자, 내가 바로 드라이브를 치고 바로 공이 왔을 때 보폭을 맞추지 못하잖아요. 그럴 때 백 스텝을 쭉 빼서 스윙.
자, 지금처럼 하는 거거든요. 이 백 스텝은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잔발로 공을 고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잔발 스윙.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공 밑으로 보폭을 잘 맞춰 들어가야 된다는 거. 다시. 자, 지금처럼 네 번째 스텝. 네 번째 스텝은 내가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때, 공이 너무 낮게 오거나 내가 미처 대비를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애매하게 내가 백으로 돌아설 수는 없고, 내가 오른발을 빼서 하자니 공이 너무 낮게 왔을 때, 이럴 때는 완점프 클리어를 치는 거예요. 지금처럼. 자, 볼게요. 그대로 빵, 또 그대로 빵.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가서 어깨를 한번 열어주고 때려주는 거. 그대로 빵. 자, 한번 해볼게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네 가지 스텝을 이 상황에 맞게 해야겠다, 내가 생각해서 하려고 하시겠지만 잘 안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연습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 몸이 기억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 게임할 때는 이 네 가지 스텝이 원래 다 나오는 스텝이거든요. 내가 상황에 따라서 뭐 늦었을 때는 완점프, 늦지 않았을 때는 발을 빼서 정자세에서 치겠죠? 이 스텝을 만들어 가려면 우리 파트너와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쪽에다 계속 크리를 치는 거예요. 계속. 계속 크리를 치게 되면 뭐 밀렸을 때도 있고, 정확한 자세에서 칠 수 있을 때가 있고, 그 과정들을 겪다가 보면 상황에 따라서 내가 몸이 스텝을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해주세요.